안녕하십니까, 이성민 목사입니다. 오늘은 삼월 일일 월요일, 순종하는 자가 누리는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칠 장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육백 세라. 노아가 아들들과 아내와 자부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아와 방주로 들어갔더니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 육백 세 되던 해 이월 곧 그달 십칠 일 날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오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어떤 얘기를 하셨을까요? 어, 방주 지으라는 얘기였겠죠. 그리고 어, 방주는 어떻게 짓고 어, 규격은 어떻게 하며 어, 그 다음에 뭐 규격이나 사이즈나 같은 말이지만 뭐 이런 방주를 짓는 방법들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을 거예요. 어, 그때 나이가 육백 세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육백 세에도 순종할 수 있어요. 물론 그 당시에 그 평균, 어, 인간의 수명이 어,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세까지 살았잖아요. 그 홍수 심판 이후에도요. 상당히 오래 살았지만 우리가 순종하는 데 있어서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환경 중요하지 않습니다. 노아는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어두움 가운데 있고 그 다음에 불순종을 선택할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도 순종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오 절은 이 사실을 매우 중요하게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다 준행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여러분, 방주를 짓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 줄 아세요? 무거운 나무를 잘라내고 그 다음에 어떤 배의 모양보다는, 어, 방주, 말 그대로 어떤 바구니겠죠. 그러한 모양을, 어, 만들어가는 그 기술적인 어려움이 아니에요.
맑은 날이에요. 수십 년 동안이 아니라 노아가 육백 살을 살았어요. 야, 육백 살을 산 게 아니라 육백 세 때 일어난 일이에요. 그렇다면 본인도 지나간 육백 년 동안 이런 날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 다른 사람들도 똑같지요. 수백 년 동안 자기들이 살면서 어, 이 땅이 다 물로 덮일 정도의 그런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지는 않을 거라고 믿고 있는 그때에 어, 방주를 지어야 되는 일은 누가 봐도 이거는 납득이 되지 않는 거예요. 이 시대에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이렇게 매일마다 아침에 또는 저녁에 또는 정한 그때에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늘 이렇게 기억하고 반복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에겐 이건 미친 짓이에요. 아니, 교회를 열심히 다닌다고 하는 사람들도 대부분 이렇게 살지 않아요. 이거 귀찮은 일이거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일과 바로 육백 세 되던 해에 노아가 그 나이에 많은 사람들이 우습게 보는 그 손가락질과 지탄과 업신여김을 경험하면서 방주를 지어야 되는 일이 얼마나 힘든 일인 줄 아시냐 이거죠. 그런데 노아는 다 준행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은요, 단순해요. 절대 남들이 이해 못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손가락질 당할 수 있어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노아는 오직 하나님께서 자기를 통해서 이루실 계획 하나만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손가락질, 놀림, 그 다음에 무시하는 그 모든 행동들을 어, 집중하지 않았어요. 그냥 온전히 다 준행했어요. 다 행동에 옮긴 거예요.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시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늘 이렇게 말씀대로 순종하려는 도전들이요, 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나 어, 혹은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을 전인적으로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이것이 무익한 모습이고 우스운 모습이고 어, 조금 어, 뭐랄까요, 유난을 떠는 모습이라고 생각할지 몰라요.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오늘 순종하는 자가 누리는 축복은 뭔지 아세요? 방주에 들어가는 축복이에요. 아, 이 시대는 노아 시대와 같습니다. 아, 너무나도 많이 어두움이 많고 그 어두움은 저와 여러분에게 항상 엄습해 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순간 하나님께 순종을 선택하기 위한, 하나님의 꿈을 선택하기 위한, 하나님의 비전을 선택하기 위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다 도전하고 준행하는 것, 그것은 분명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메시지고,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노아와 노아 가족들, 그리고 함께 탔던 모든 동물들에게 주시는 특혜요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전 끝으로 이 말씀만 드리고 싶어요. 음, 노아가 다 준행하니까 나머지는 하나님이 알아서 하셨잖아요. 오늘 보니까 구 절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그러니까 노아가 어떻게 정결한 거 부정한 거 다 자기가 나눠가지고 다 알아서 실겠어요. 뭐 코끼리는 말을 들었겠어요? 그 다음에 뭐 사자는 말을 들었겠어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권면하셔서 이끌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는 오직 방주를 열심히 짓고 그 외에는 맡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동물들을 이끌어, 이끄시고 어느 날 어느 시기에 마치 준비된 것인 양 하나씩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린 순종만 합시다. 그러면 그 외에는 하나님이 이끌어 오실 거예요. 그것을 경험하기까지 기다리기 힘들지요? 하지만 다 해봅시다. 그러면 반드시 믿음 안에 승리할 줄 믿습니다.